안녕하세요. 한국인의 건강 주치 엄지의 제왕. 오늘도 알찬 건강 정보 준비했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엄지의 제왕. 오늘의 주제 발표하기 전에요.
안녕하세요. 은약사입니다.
관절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 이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서 활액이 과도하게 분비되죠. 그리고 분비만 되고 흡수가 잘 되지 않으니까 이 활액이 관절 내에서 고이면서 무릎이 이제 붓게 되는 겁니다. 흔히 우리가 이 증상을 무릎에 물이 찼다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물찬 게 저거구나. 그럼 무릎에 찬 물 때문에 붓고 또 관절염이 생기는 거면 그 물을 빼면 무릎 관절염이 좀 완화될 수 있는 건가요?
주사기로 무릎에 찬 물을 빼내는 건 통증을 가라앉히기 위한 임시 방편일 뿐이고요. 연골에 생긴 그 염증 자체를 없앨 수는 없습니다. 염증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찾아서 그 원인을 제거해야지만 물이 더 이상 안 찰 수가 있고요. 원인을 제거하지 못하면 물은 계속해서 차게 됩니다.
빼도 또 차고 빼도 또 차고.
그런데 또 이게 계속 물이 생긴다고 빼다 보면 오히려 그것이 염증을 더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우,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무릎 관절염 정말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는 겁니까?
네, 그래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겁니다.
뭐예요? 콘드로이친?
네.
아니 이게 뭐예요?
콘드로이친이라는 것은 관절 중간에 있는 연골 구성 성분 중에 하나인데요. 연골 구성 성분 중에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것은 역시 수분이죠. 수분이 한 60%에서 80% 차지하는데 이 콘드로이친은 수분 다음으로 연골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큰 성분입니다. 이게 연골은 어떤 기능을 하느냐면 푹신푹신한 쿠션 역할을 하잖아요.
네.
그중에 콘드로이친이 쿠션 안에 있는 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오는 충격을 흡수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 콘드로이친이 짧아지거나 끊어지기도 하고 또 크기가 감소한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 콘드로이친을 식품으로 계속적으로 섭취를 해서 보충하는 것도 무릎 건강을 지키는 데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콘드로이친을 섭취를 하게 되면 무릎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까?
네, 일단 무릎이 통증이 발생하는 게 바로 무릎 관절 사이 간격이 좁아지기 때문에 적당한 거리를 둬야 충격이 덜할 텐데 너무 좁아지기 때문인데 점점 관절 사이 간격이 좁아지면서 무릎뼈가 서로 닿겠죠. 또 마찰을 일으키면 계속 반복되면 거기는 염증이 생기겠죠. 이때 콘드로이친을 섭취하게 되면 관절 사이의 그 간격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 그 관절의 볼륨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서로 안 닿을 수 있도록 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옛날만큼 이렇게 막 전력 질주가 안 되더라고. 근데 역시 이렇게 보니까 관절염이 있으면 보행 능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좀 부끄럽기도 하고.
슬퍼요.
부끄러워요, 부끄러워.
속상한 거죠.
네, 말씀하신 것처럼 나이가 들수록 무릎이 아파서 그 통증 때문에 점점 보행이 힘들어지다 보니 그래서 이제 보행의 능력이 좀 떨어지는 건데요. 콘드로이친을 먹으면 보행 능력을 개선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한 연구 결과에서 6개월간 콘드로이친을 섭취한 후 20m 걷기를 통해 보행 능력을 관찰해봤더니 대조군에 비해 그 복용한 군에서 걷는 시간이 단축되었다고 합니다.
먹어야겠네요. 이거 진짜 너무 필요하다.
이렇게 뛰면 통증이 와서 못 뛰는 분들이 좀 계시거든요. 그러면 이게 통증 개선에도 도움이 될까요?
네, 뭐 물론 도움이 되고요. 아까 앞선 연구 결과에서 이제 보행 능력이 좋아졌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행 능력이 개선됐다는 것 자체가 관절 통증이 사라졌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또한 이제 관절 통증이 있으신 분들을 대상으로 콘드로이친을 섭취하게 했더니 6개월 뒤에 대조군에 비해서 관절 통증이 약 40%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콘드로이친. 네.
콘드로이친. 오.
실제로 6개월간 이 콘드로이친을 섭취하자 관절 경직 유지 시간이 감소했음을 확인할 수도 있었습니다.
또 콘드로이친은 손 관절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손이요?
네, 6개월간 콘드로이친을 섭취하자 손 관절의 통증이 대조군 대비 유의하게 감소했고요. 손 관절에 나타나는 증상과 그 정도에 대해 10개의 설문을 실시한 결과 손 관절의 움직임과 그 기능이 개선되었음을 확인했습니다.
야, 콘드로이친 이렇게 좋은데 어떻게 보면요, 연골의 콜라겐 같은 느낌, 이런 굉장히 좋은 건데.
수술 없이 무릎 100년 이상 사용하는 방법. 오늘 알려드린 내용으로 지긋지긋한 무릎 통증에서 벗어나시길 바랍니다.
네, 저희는 다음 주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엄지의
제왕!
다음 이야기.